끠끼튜브. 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님들 저 들어가서 말 못해도 그런 해주세요. 저. <laughs> 사람 되게 많아. 바로 구석핵 나잖아.
몰라요, 저랑 여기 다
여보세요. 네, 단추님.
저 너무
저도요. 단추님, 저 너무 떨려요.
야,
<laughs> 언니 안녕.
우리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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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우리 좀 낯가려서 이러고
우리 뭐해?
아니, 어, 어, 어.
있었어.
우리 근데 왜 이렇게 떨어져서 앉아있어?
아니, 약간 그 거리감 있게 있는 중이야.
어.
어, 어, 덜덜덜.
덜덜덜.
말. 어, 어, 어.
떨린다.
그분은 혹시
아, 마이 안녕.
네, 네. 안녕, 고마.
안녕
<laughs> 안녕.
깨르베로스. 여기 아이돌의 장소인가요?
움직인다. 네, 맞아요.
마이야.
숨 막혀서 여기 앉아있었어요.
어. 아, 미안한데 관심 가지지 말아주면 안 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여기는 축제가 아니죠.
왜 그래?
아니, 가란 소리 아니었는데. 어, 도끼다. 도끼는 아세요?
네네, 당연하죠. 양도끼님 알죠.
친해요?
아니, 그건 아닌데.
키킨 여기서 제일 친한 사람 누구예요?
저 단추님?
다행이다.
네. <laughs> 네.
어, 저기 사람들 대단하다.
인정, 인정. 계속 이야기가 끝나지 않는다. 역시 방송인분들이라 그런지.
어, 저희도 방송이잖아요.
우리는 왜 그래? 단추님 인사 한번 드려 할까요? 단추님 제가 여기저기 안녕하세요 단추님이 할 말 있대요 <laughs> 이러고
어, 네, 네. 아, 예? 킴님, 그러지 말아요.
네?
우리 서로 그러지 말아요.
아니 그래요. 알겠어요. 저 갑자기 후회할 것 같아요.
그러지 마요.
네.
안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주부님. 어, 아, 뭐야. 여보세요? 아, 내 마이크 너무 작나?
마이크 너무 작은데? 완전
하... 아, 이거 밖에 아직 나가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오늘은
킴님도 버리고 가면 어떡해.
저 갑자기 두 분 대화하시길래 네.
저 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그래도 아시는 분이잖아요.
네.
그쵸? 괜찮지 않아요?
아, 도끼야.
양도끼님이시다. 안녕하세요.
도끼야.
나 못해. 나 아이폰 한 개라서.
아, 나도 하지 말걸.
끼끼님 갑자기
네.
아, 예.
선제점을.
이거 추니까 좀 인싸된 것 같은데?
Hi, 민결이.
언니, 단추님이 할 말 있으시대.
아니 잠깐만.
오늘 마이고미 MC잖아.
얘기할게.
우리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요.
아니, 결이 언니는 그래도
단추야, 뭔데?
어?
결이 언니는 아시잖아요.
언니 생일 축하해. 이런 얘기하는 자리 아니었어. <laughs>
아, 왔는데 갑자기 숨이 턱 막혀. <laughs> 단추야.
아, 끼끼님 우리 서로 그러지 않기로 했잖아.
야, 단추도.
아니, 언니, 우리 어떡해. 우리 말을 못하겠어. <laughs> 큰일 났어.
그래, 어렵긴 해.
마이야 단추님이 할 말이 있으시대.
우리 끼끼는 나이가 말?
어? 어?
야, 둘이 얘기하게 자리 비켜주자.
고마. 어. 아니 끼끼님 우리 안 그러기로 했잖아. 왜 계속 나 던져?
저희 네 명이서 가위바위보 하실래요?
좋아.
좋아요. 네.
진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 다 언급해주기.
사전 행사 때 존경하는 결희님, 끼끼님, 고미님이라고 해야 함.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셋.
어?
어쩔 수 없이 우리 존경하는 주르르, 민결이, 마이고미 해줘야 돼.
아, 아, 네.
인터뷰 때 해야 돼, 끼끼야. 나 너 몇 번째 순서인지 안다.
네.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끼끼야, 너 7번째야, 사전 인터뷰.
너무 기대돼, 나는.
아니, 저기, 주사원, 이거 미리 짠 거 아니죠?
비몽.
어떻게 이렇게 돼요? 저 공사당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되냐?
우리 어쩜 이렇게.
자, 그러면 다음 입장하실 분 말씀드릴게요. 바로 세계에서 제일 귀엽고 저렇게 귀엽게 또 정말 한 글자씩 좌, 우 이렇게 하나만 더 적으실 줄 몰랐는데 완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게임 스트리머시죠? 저희 끠끼님 등장하십니다. 여러분 많은 박수 부탁드릴게요. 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와, 안녕하세요.
아, 세계 최고 귀염둥이 종게임 스트리머 끠끼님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와, 세계 최고 귀염둥이 노래 잘 부르시는 이분이세 비몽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 혹시 수상 소감은 준비하셨나요?
아, 네, 적어놨습니다.
끠끼님?
다행히도.
아, 저 혹시 준비하셨다면 살짝 3초? 2, 3초 스포 한 번만?
아, 3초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많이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끠끼님?
아니, 이거보다 더 있는데, 3초라고 하셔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끼끼님 올해 스트리머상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뒤로 가셔서 좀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저, 죄송한데 한마디만 할게요. 가기 전에.
네.
네, 존경하는 민결이님, 마이고미님, 주르르님, 감사합니다. 네, 네, 죄송해요, 비몽님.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것 같은데 그럼 해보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서.
야, 다 수상식 끝나고 뭐해?
맞아.
저도 이제 뭐 어떤 게 나올지.
뭐예요?
사람 좀 더 모아서 잘해 할래?
나 좋아. 아니, 내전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언니, 나 이번 달 상금도 안 썼어. 상금 내가 받을 수 있어. 아마도? <laughs>
증칼 내전 어때?
그거 좋아.
좋은데?
내전. 협곡 이런 거는 별론가?
나는
협곡도 좋네.
협곡내전은
네.
네, 사실 나 증카를 못해서 잘.
좋긴 해.
나도
진짜?
근데
증카를.
좋은데?
야, 여기 롤 하면은 생각나는 사람 왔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쿠오는 너무.
여기 왔네.
끝나고 할까? 저기 귀신같이 이렇게 뒤로 가시는 거 뭐예요?
아니야. <laughs> 라라라라라라라.
아, 우리 집
우리 롤 약간 얍밥 내전 어때요? 얍밥 내전? 아닌 거 별론가?
아범내전 좋죠.
네, 밥
근데 끠끼님이
근데
내전.
잘하잖아.
에?
저 사실 끠끼님 아리 하는 거 몇 번 봤어요.
<laughs> 그건 진짜 아니긴 한데. 에? 그 사이코.
안 돼. 왁구님 꼬시기엔 왁구님이 어제 버튜버 올랜덤 롤을 했어.
근데 우리 밥 대전 해야 되는데 롤 좀 잘하시지 않나?
그래서 아까 올랜덤. 왁구님이?
아, 롤 너가 더 잘할걸?
골드 아니셔?
미드?
서운해.
왁구님 아이언, 아이언.
어? 아이, 어? 너 왜 골드로 알고 있었지?
근데 쿠오가 내 말.
다 맵을 옮긴 것 같아. 가야겠다. 다 들리나 소리?
네.
네. 르르공주 왔다. 언니.
야, 너 파스 지원금 가져오면 될 것 같아.
어? 왜 어떻게 된, 아,
끝나고 디코에서 얘기하기로 했어, 왁구님이랑.
지원금 싸게인가요? 저, <laughs> 네.
개웃기네.
네, 지금 2025년입니다.
야그마 반가워.
너무 예쁜데 AI가 아직 못 땄네. 어?
여러분, hi hi.
뭐야? Hi?
즐거운 토요일.
나잖아. 화를 안 냈는데.
근데 조금 이쁘지 않아?
<laughs> 아, 뭐해, 쟤! 나 무대 올라갔을 때.
컬처랜드.
뭘 저 끠끼 언제 나와. 지금 여기 있는데 찐짜가. 저 짭끼야, 짭끼.
올해의 수상 스트리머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나 있어? 별들의 축제가 시작된다. 그리고 저 이제 이런 것도 돼요. 아! 아니, 왜 저기 올라간 거야?
네, 이번에 8분이 등장하셨는데요.
교이루.
다음 민규님 나와주세요.
야오. 오, 교이루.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김민규입니다. 일단 올 한 해 동안 저랑 같이 방송 많이 해준 칸, 카라멜 끠끼 또 매복동 친구들 너무 감사하고 같이 방송 많이 해준 스트리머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춤을 춰주셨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아니, 뭐야, 대민규!
네, 다음 애견님 나와주세요.
대민규 언급 뭐예요?
아, 의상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올해의 스트리머 수상자분들 중 버추얼 스트리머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김민규님한테 샤라웃 받고. <laughs> 어떡해.
견자이님, 마이구미님 나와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올해 수상 스트리머 중 버추얼 스트리머 5분을 지금 바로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와주세요.
네, 아, 너무 멋있는 또 저희 다섯 분들이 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습니다.
앞선 수상자분들과 똑같이 30초 수상 소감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수상자 여러분들, 제 위에 물풍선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물풍선이 여러분의 위에서 점점 커질 겁니다. 30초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네, 30초가 지나는 순간 여러분의 캐릭터는 마이크가 꺼짐과 동시에 여러분들은 떨어지는 물풍선에 갇혀서 무대 뒤로 날아갈 예정입니다. 마무리하지 못하는 수상 소감은 개인 방송에서 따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단주입니다.
끠끼님 나와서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작년과 올해 연속으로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이고요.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늘 응원해주는 우리 노른자들 정말 고맙고 사랑하고 함께 애써주는 끼동과 모든 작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언제나 큰 힘이 되어주시는 대김민교님, 칸님, 카라멜 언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머동님 시상식에 처음 오신 걸로 들었는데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스탕님, 우정이 언니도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라는 사람을 잊지 않고 계속 찾아줬던 민결이 언니, 주루루님, 박사님, 깨장군님 그리고 우리 수야에게도 정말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주신 수학견자분들 데니 언니, 사수기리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빠르다.
김민교님, 칸님, 카라멜 언니
오, 그렇지.
김민교 언급.
손절할 뻔 맞다.
그리고 오늘 머동님 시상식에 처음 오신 걸로 들었는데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스탕님, 우정이 언니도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라는 사람을 잊지 않고 계속 찾아줬던 민결이 언니 그리고 우리 수야에게 아, 우리 수야! 마지막으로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주신 수학견자분들 데니 언니, 사수기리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끠끼님의 수상소감 너무 잘 들었습니다. 30초에 걸맞게 정확히 잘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망구랑님 나오셔서 수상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끼끼베 롤내전이라고.
아니, 저 그냥 지원금 싸게. <laughs> 아니, 근데 왜 끼끼배가 된 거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네.
벗었으니까 끼끼배니까 끼끼.
예? 아닌데, 아니, 잠깐, 저 아니, 네, 예.
그러면 준비하고
아닌데. 아니, 이거 결의배, 아니, 결의배, 아니, 우악배, 아니, 네? 네.
마꾸님이 테마를 하나 만들으래. 근데 우리가 만든 테마가 이제 파스 대 베스.
그러면 이겨야겠는데. 언니, 나 저번에 합방하는데 김민교님 베스는 패야 된다 이랬거든?
데비들은 패야 돼.
<laughs> 그러면 근데 오늘 그렇게 해도 괜찮으려나?
그렇게 시작된 파스 대 베스 내전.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파스 팀이 이겨보자.
파스의 위험을 보여주자!
보여주자! 보여주자.
진짜 보여줘야 된다.
파스가 왜 파스인지를 보여줘야.
라인 열심히 밀어야지.
어, 뭐야, 왔어?
어? 뭐야?
근데
미드 온다.
아, 오케이.
미드 뺐어요, 뺐어요.
아, 뺐어요? 그럼 안 갈게요.
네. 괜찮, 괜찮. 말자 완전 개피라. 못함, 못함.
말자 노궁.
아이고야.
노구. 아, 말자 한 대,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와.
너무 좋고요.
방금 세주 아래로 내려가는 무빙이었어요.
네, 저희 집 가면 될 듯 그러면?
네.
저는 저거 유충 쪽으로 뛸게요.
이렇게 가야겠다.
네.
네.
빵 태고 꿈을 펼쳐.
꿈을
펼쳐. <laughs> 꿈을 펼쳐. 저 복 계속 미는 중.
갑자기. 어, 온다.
좋다, 좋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쭉 빼면 이득이에요. 쭉 빼면. 아이고. 아이고.
저
이거 저한테 다 박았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일단 가는 중.
얘네 궁 없어서 우리 턴이야. 우리 턴이야.
우리 싸우자, 싸우자.
문도텔, 문도텔.
문도텔, 문도텔, 문도텔.
문도텔.
뭐 없어, 어딨어? 어디다 텔 해야 돼? 텔 할 데가 없어.
내가 죽을 것 같아.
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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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다,
이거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와서 죽여, 죽여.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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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던져.
몰더 뒤에 몰더 뒤에 몰더.
네.
오케이, 나이스.
스몰더 봐야 돼. 스몰더.
와, 너무 잘했다, 방금.
네. 와.
첫 판을 이렇게 이기다니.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끠끼님의 100만 원.
예. 와, 지원금 완숙 감사합니다. 와.
와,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3부로 증강 칼바람 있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자, 오늘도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또 만나요.
네.